여러분은 성탄 찬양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성탄 찬양 중에 어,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 무엇입니까? 성탄의 기쁨을 잘 나타낸, 잘 담은 찬양으로 가장 유명한 곡 한 곡을 뽑으라면 아마도 기쁘다 구주 오셨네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수님을 믿던 믿지 않던, 알던 모르던 사람들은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다 압니다. 예수님이 처음 이 땅에 오신 기쁨의 성탄의 사건은 지구 한 귀퉁이에서 조촐하게 일어났습니다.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예언은 오래전부터 있어 왔지만 정작 그 메시아가 오는 그날 그 현장에는 마리아와 요셉, 그 양을 치는 목자들, 그리고 별을 따라온 동방박사, 그렇게 몇 사람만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조촐하게 우리 곁에 오셨고 사람과 함께 사람으로 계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육신을 입은 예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동화나 소설, 신화 등의 이야기, 옛 이야기에 보면 오랫동안 함께하던 어떤 이가, 이가 어딘가 먼 길을 떠날 때 이렇게 증표를 주는 일들이 많습니다. 장군님이라면 본인이 뭐 쓰던 칼을 준다던가 아니면 아끼던 의미 있는 무기를 준다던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추억할 수 있는 어떤 물건을 주기도 하고, 그가 한 분야의 고수라면 위급할 때 뭐 꺼내보라는 비밀, 뭐 비법을 준다든가, 자신의 몸은 떠나지만 뭔가 자신을 대신할 만한 무엇을 남길 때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떠나실 때 무엇을 남겨주셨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아, 비밀 병기나 증표를 주시지는 않으셨습니다. 다만 이 땅을 떠날 때 명백한 약속 하나를 주십니다. 나는 이제 너희 곁을 떠나지만 보혜사가 올 것이다. 성령이 온다. 이렇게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오늘 우리 은서가 읽어준 사도행전 이 장 이 본문에서 공개적으로 임하십니다. 성취됩니다. 오늘은 바로 그 성령 강, 성령의 강림을 기뻐하고 기념하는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령님이 왜 오셨는지, 오셔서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인지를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떠나면서 성령을 친히 직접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주님의 말씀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예. 성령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을 거라고, 그리고 그분이 올 거라고 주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오래된 꿈이 뭔지 혹시 아십니까? 하나님의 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꿈입니다. 처음, 그 맨 처음 우리를 지으시고 그렇게도 흡족하셨던 그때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주님의 오래된 꿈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고픈 하나님의 열망은 구약 내내 흐르고 있습니다. 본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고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죄로 타락한 인간은 그 하나님의 영과 영원히 살 수는 없었습니다. 이것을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창세기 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삼 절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예, 하나님의 영이 사람과 영원히 함께할 수 없음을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꿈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꿈을 포기할 수 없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종되었던 애굽에서 어, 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 이끌어내실 때도, 그리고 그들이 출애굽한 그들에게 성막을 짓게 하신 것도 그 이유도, 그리고 지성소를 따로 구별해서 거룩하게 하신 그 이유도 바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지내고 싶으셨던 겁니다. 그들 중에 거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주님의 마음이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육 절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육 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예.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렇게 하셨다고 주님은 친히 성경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함께 있고 싶, 싶습니다. 뭘 해서가 아니라 그냥 함께함이 좋습니다. 그냥 오래 같이 있고 싶습니다. 시간 가는지 모릅니다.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각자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싫어서 그냥 만났다 매일 그렇게 헤어지는 게 싫어서 결혼을 합니다. 사랑 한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모두 그러합니다. 바로 그 사랑의 증상, 하나님을 닮아서 그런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늘 우리와 함께 하기를 옛날부터, 그 예전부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clears throat> 우리와 함께 있기를 얼마나 원하시는 분인지를 드러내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육신을 입은 하나님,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고픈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담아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 우리가 다 알고 있지요. 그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 속에 하나님의 열망이 고스란히 들어있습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기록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임마누엘로 이 땅에서 사람과 함께 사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시면서 성령님이라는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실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신 겁니다. 보혜사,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는 단어입니다. 파라클레토스. 그 의미는 곁에서 돕는 자, 위로자라는 뜻입니다. 무엇을 돕고 무엇을 위로하기 위해 오신 걸까요? 성령님은 먼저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알도록 도와주십니다. 성령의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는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알도록, 예수님을 알아가도록 도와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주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예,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알도록 도와주십니다. 예수가 도대체 누구인지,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에 살다간 그 유대 청년이 왜 나의 구원과 관련이 있는 건지, 도대체 예수가 누구인지 우리로 예수를 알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십자가 사건이 일어났는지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아니, 예수에게 관심조차 갖지 않을 존재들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성령에 대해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마틴 루터의 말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나 자신의 지성과 능력으로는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도 없고 그분께로 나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복음을 통해 나를 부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는 지성과 학문으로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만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만 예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를 안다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어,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변호해 주십니다. 우리는 위로받아야 하고 때로는 어, 우리를 누군가 변호해 줘야 할 상황 속에 많이 처하곤 합니다. 어떤 선교사님이 <clears throat> 아프리카로 선교 활동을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선교 활동을 하시다가 그 부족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그들의 언어로 번역하십니다. 복음서를 번역하시기 시작했습니다. 뭐 쉽지 않은 작업이었지만 차근차근 번역을 해 나가십니다. 아, 그런데 성령님이라는 단어 앞에서 도무지 이것을 어떻게 그들의 언어로 바꿀 수 있을까 어, 고민을 합니다. 몇 주 동안 고심하다가 무릎을 탁 치게 하는 그들의 단어를 만납니다. 그 단어는 은센이 무콴이라는 단어입니다. 은센이 무콴이. 그 부족에게는 아주 독특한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근데 힘도 없고 말도 잘 못하고 어디 부탁할 데도 없고 뭐 이런 상황이 누구나 생길 수 있겠죠. 그런 사람은 음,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어, 그 부족의 어른을 찾아갑니다. 그 어른에게 가서 자기 입장을 다 얘기하고 토로하고 하소연도 합니다. 그럼 그 어른이 그 사정을 다 들어보고 수긍이 가면 전적으로 그를 도와줍니다. 그를 위로도 해주고 변호도 해주고 그의 생활까지 도와줍니다. 그렇게 도와주는 그 사람을 그들은 그의 은센이 무콴이라고 부릅니다. 선교사님은 바로 이거다. 은센이 무콴이. 그 부족에게 은센이 무콴이는 그의 모든 것을 도와줄 뿐 아니라 그를 보증해주고 책임져 줍니다. 이 선교사님은 성령님을 은센이 무콴이로 번역합니다. <coughs> 성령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들어주시고 위로해주시고 도와주시는 진정한 우리의 은센이 무콴이십니다. 일시적 도움이 아니라 오랜 시간 속에서 여러 관계와 사건들 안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coughs> 우리가 죄로 인해 힘들어할 때, 때로는 염려로 지쳐 있을 때, 때로는 삶에 냉소적이고 냉담에 있을 때, 우리 자신에게 실망하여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성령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버려지고 홀로 되고 헐벗고 굶주리는 것을 매우 아파하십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 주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은 이러합니다. 예수님의 마음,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 예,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예. 하나님은 우리가 고아처럼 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돌봄받지 못하는 것, 누구 하나 꾸짖어 줄 사람도 없는 것, 위로해 줄 사람도 하나 없는 것, 하나님은 그 상태를 마음 아파하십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보증해 주시고 그러면서 우리를, 우리의 존재를 가꾸어 나가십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가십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성령님을 정원사로 비유하곤 했습니다. 정원사. 성령이 계신 심령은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존재가, 존재 자체가 아름다운 정원이 됩니다. 사람은 흙으로 지어졌습니다. 흙은 생명을 품고 그 생명을 싹 틔우고 키워내는 힘이 있습니다. 나라는 정원 안에 여러 씨앗이 뿌려집니다. 말이 씨앗이 되기도 하고 칭찬이 씨앗이 되기도 하고 또 상처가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너무나 아름답고 탐스러운 뿌리가 있는가 하면 정말 없었으면 하는 쓴뿌리도 있습니다. 아기의 시절, 유소년기, 청년기를 지나며 우리의 존재 안에는 많은 풀과 나무들이 울창하게 자랍니다. 모든 정원이 그렇듯이 손질해주지 않으면 각종 넝쿨에 뿌리에 잡초까지 무질서하게 자랍니다. 우리의 존재 안에 나이가 들수록 뭔가 마음 안에 뭔가가 막 있기는 한데, 가득하긴 한데 무질서하고 혼란스럽습니다. 뭐 야생성은 있는 것 같은데 너무나 거칠고 정돈되지 않는 그냥 풍성할 뿐입니다. 그런데 그 심령에 성령이 오시면 성령의 그 다정하고 섬세한 손길로 우리의 정원을 만져가십니다. 때로는 가지치기도 하시고 잡초도 잘라내시고 적당한 물을 주시고 햇볕이 잘 들게 도와주시기도 하십니다. 그게 늘 따뜻한 손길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거칠음으로 잘라내시기도 하시면서 아무튼 우리를 아름다운 정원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성령께서 가꾸시는 그 아름다운 정원의 궁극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clears throat> 성령님은 우리로 예수를 닮아가도록 도와주십니다.
그 섬세하고 아름다우신 성령님은 하나님의 선물이십니다. 성령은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어떤 특성이나 성품이 결코 아닙니다. 성령님은 밖에서 내게 오신, 외부에서 오신, 하나님으로부터 사람에게 오시는 인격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본 적도 없고 뭐 만난 적도 그분의 음성을 들은 적도 없는데 그분을 믿고 그분을 주인으로 삼고 그분을 그리워하는 것 모두 성령의 인도하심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본 적이 없고 음성을 들은 적도 없는데 억울하지 않은 것도 모두 성령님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으로 인해 우리는 이천 년 전에 바로 그 사도들, 그 사도들 못지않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모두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그 일을 지금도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주님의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예, 성령은 진리의 영이심으로 진리이신 예수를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것을 지금 우리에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인격이십니다. 주술적이고 마술적인 힘이 아니라 돕고 위로하시고 살펴주시는 인격이십니다. 성령님은 기계적으로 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어떤 원리도 아닙니다. 예수가 하나님이 예수라는 한 인격으로 이 땅에 계셨듯이 보혜사 성령님 역시 또 다른 인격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령께서 인격이라는 것은 우리가 거부할 수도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담의 범죄 이후 사람은 수많은 인류가 이 땅을 살다 갔지만 우리의 삶 속에는, 그 거친 삶 속에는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구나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죽어야 하는 존재인데 살아있으니, 살아있으면 안 되는데 살 수밖에 없는 신세이니 이 땅의 삶은 감사도 많지만 언제나 고통이 끊이지 않는 아, 삶입니다. 우리는 성령이 아니시면 그래서 영적 고아가 됩니다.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의지할 곳 없는 고아가 됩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아니면 우리는 그 어디에서도 진심 어린 위로를 받기가 힘이 듭니다.
성령님은 이제 사도행전 이 장의 그 강력한 사건, 그 성령 강림의 그런 강력한 모습으로 오시지는 않을 겁니다. 특별한 뜻이 있지 않고서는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오시지는 않습니다. 당시의 그 신비한 현상, 그 현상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을 공개적으로 하나의 사건으로 인류에게 공표하신 겁니다. 예수께서 오실 때는 몇 사람만 알게 조촐하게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성령의 오심은 사람들이 직접 체험하는 것으로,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 겁니다. 결혼식은 한 번이면 족합니다. 결혼식은 한 번이지만 결혼기념일은 매년 찾아옵니다. 결혼기념일마다 우리는 그 의미를 생각하고 그 감격으로 돌아가 배우자에게 감사를 표하고 다시 사랑의 언어를 새롭게 써나갑니다. 그러면 결혼은 또 다시 새로워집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성령 강림 사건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공개적으로 서로 다른 언어를 하고 급하고 강한 바람, 바람 같은 소리와 불의 혀 같은 불꽃은 이제 일어나지 않을지 몰라도 그 의미를 아는 사람들은 다시 그 기쁨을 누리고 그 기쁨의 자리로 가서 감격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분을 찬양하게 됩니다. 기쁘다. 성령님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의 오심은 회복입니다. 성령 강림절의 사건이 매우 강렬한 데 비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오시는 성령님인 실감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걸까? 이렇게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지 전 잘 모르겠어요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와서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이 아니고서는 이 자리에 나와 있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저는 뭐 이 자리에 나와 있긴 해도 저는 믿음은 없어요. 목사님 뭐 잘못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럴수록 더 놀라운 겁니다. 그럴수록 성령의 인도하심이 그에게 있었기에 앉아 있음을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어, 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우리는 그렇게 싫은 자리에 그렇게 쉽게 나와 있는 사람들이 못 됩니다. 내가 동의하지 않은 채 이렇게 끌려 나오듯 말은 그러고 있지만 우린 끝까지 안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럼에도 나와 있다는 것, 그리고 성령에 대한 메시지를 지금 듣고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살다 보면 여러분 자신이 마음에 안 드실 때 있으실 겁니다. 자신에게 너무 실망스러울 때 있으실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 독생자 예수를 죽음의 자리로 데려갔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네가 너를 이렇게 함부로 대하니, 그걸 마음 아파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여러 방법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기 시작하셔야 합니다. 또한 이 세상에 홀로인 것 같아 두렵고 힘이 들 때 있으십니까? 성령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홀로 헤쳐나가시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건 하나님 앞에 교만일 뿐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은생이 묵환이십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성령께서 지금 여러분의 존재 안에 계십니다. 인격이신 성령님, 그분을 제발 물리치지 마십시오. 그분을 물리치지 마시고 그분의 처소로 여러분의 존재를 내어드리십시오. 그러면 성령님께서 성령님의 그 부드럽고 다정한 손길로 여러분의 조, 서, 정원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은 성령 강림절입니다. 다시 성령님께 시선을 맞추시고 그분의 손길에 여러분의 존재를 맡기시어 더욱 아름다운 정원으로 어, 되어, 정원이 되어 가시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아름다워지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나무교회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의 영이신 성령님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로 성령님의 손길로 나날이 아름다운 정원이 되게 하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날마다 새롭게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